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네, 오늘은 아침부터 네, 체린이가 여기 이제 UCLA거든요. UCLA에서 무슨 summer 프로그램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네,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제 데리러 <laughs> 와야 합니다. 엄청 멀어. 네, 엄청 먼데 네, 어쨌든 네, 지금 이제 체린이 이제 클래스 3시간 동안 이렇게 또 네, 받았거든요. 네, 무슨 writing class인데 UCLA에서 이렇게 또 뭐 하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제가 UCLA에서 이렇게 또 네, 졸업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이제 UCLA 오니까 또 이제 기분이가 이렇게 또 새롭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네, 체린이 여기 <laughs> 이렇게 있고 hi 해줘야지 아빠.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오늘 예, 이 체린이랑 이제 지금 방금 막 네, 이 클래스가 끝나가지고 예, 맛있는 뭐 점심 같은 거 이렇게 또 네, 먹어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랑 같이 맛있는 예, 점심 한번 먹으러 예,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Let's go! 네, 그러면서 저희는 예, parking을 이렇게 또 했는데 여기는 산타모니카입니다. 예, 제 딸 체린이 여기 이렇게 또 있고요. 예, 제가 여기 이제 산타모니카 college도 다니고 그리고 이제 UCLA도 이렇게 또 다니면서 제가 이 산타모니카 여기 이제 뭐 1년 정도 이렇게 또 살았는데 뭐야, 예, 일로 가야 되겠다. 예, 그러면서 네, 제가 예, 여기서 이제 굉장히 맛있게 먹었었던 예, 이 치킨 파스타가 있었거든요. 네, 치킨 파스타가 이렇게 또 파는 곳이 있는데 예, 여기가 원래는 네, 저기 이제 산타모니카 소텔 있지 않습니까? 소텔에 있었는데 망한 줄 알았는데 여기로 이렇게 또 이사를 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여기 이름은 예, 이 Hurry Curry라고 하는 곳입니다. 예, 원래 이제 카레집인데 근데 카레보다 네, 카레는 뭐 저는 뭐 별로고 여기는 카레보다 치킨 파스타가 진짜 맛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랑 같이 예, 치킨 파스타 네, 먹으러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그러면서 네, 바로 여기고요. 네, Hurry Curry. 네, 맛있게 치킨 파스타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옛날에는 그 앉아서 시킨 걸로 했었는데 이제는 여기서 그냥 오더하는 걸로 바뀌었네. 네, 오더를 해볼게요. 네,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또 있는데 아, 이게 막 기가 막힙니다. 예, 치킨 파스타 이거 이렇게 또 하나 시켜보고 예, 어페타이저를 시켜볼까? 예. 그렇게? 어허, 예, 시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시켰습니다. 네, 우선 치킨 파스타 하나, 네, 16불 50, 그리고 이제 고로케, 예, 두 개 해가지고 7불 50이래요. 가격이 괜찮아. 예, 원래 이제 Hurry Curry가 예, 원래는 이렇게 예, 이 오더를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직접 뭐 가지고 와서 이제 먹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었는데 예, 테이블 서비스였는데 그런데 여기 이렇게 또 옮기면서 이렇게 또 바뀌었더라고요. 예, 이 저기서 이렇게 또 오더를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예, 체리는 이렇게 또 있고요. 예, 오더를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네, 팁을 안 내도 돼서 좋은 것 같아. 어쨌든 여기는 예, 이 치킨 파스타가 네, 무지하게 이렇게 또 네, 맛있는 곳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가격도 예, 굉장히 좋다. 그러면서 이렇게 예, 샐러드가 나옵니다. 예, 이 샐러드도 예, 무지하게 이렇게 또 맛있거든요. 예, 샐러드 예, 맛있게 이렇게 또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샐러드 이거 엄청 맛있어.
맛있지?
Mm-hmm.
예, 샐러드, 체리도 맛있다. 샐러드. 예, 이 샐러드가 그 일본식 그 소스 있지 않습니까? 예, 소스 딱 해가지고. 옛날 그 맛 똑같아.
Is there ice?
여기 음식이 맛있어. 아니, 그냥 차가운 물밖에 없다. 여기 이제 거의 뭐 셀프 서비스로 이렇게 또 바뀌어가지고 팁을 안 내도 되니까 더 좋네. 따봉. 네, 우선 고로케가 나왔습니다. 이게 7불 50이래요. 오, 괜찮아. 예, 저희는 치킨 파스타랑 같이 먹을게요.
Can I put this in here?
야, 네, 이 소스가 맛있어가지고 샐러드 소스 미쳤어. 진짜 맛있어요. 따봉이에요, 따봉. 이야, 예, 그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까? 이게 하나는 beef고 하나는 무슨 garlic이래요. 예, 뭐 두 가지 종류 이렇게 또 오면 시켰는데, 예, 반으로 한번 잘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예, 뭐 고로케는 안에 감자가 거의 대부분이지. 예, 딱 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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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보인다. 오케이. 아, 이게 garlic이다. Garlic 냄새 확 나네. Beef.
Are they different?
야, this is beef. 오, beef가 더 맛있겠다.
I want this.
예, half and half. 맛있겠다. 어디? 맛있어? 찬아, 이거 찍어 먹어. 오, 파스타 왔습니다. 야, 옛날 똑같이 똑같네. 와, 양 봐. Thank you. 양 미치지 않았습니까? 양 진짜 많아. 대박이야. 예, 이거를, 예, 이 소스, 이 흰색을 딱 뿌려가지고 먹으면은 기가 막힙니다. 이게 딱 해가지고.
Wow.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예. 그게 양이 미쳤어. 이거 진짜 2인분 양이야. 예, 16불 50. 네, 이렇게 딱 해서. 가격이 안 올랐어. 오, 대박이야. 예, 약간 이제 느끼한 게 있어요. 예, 이 많이 먹으면 느끼한데, 그런데 이제 두 명이서 먹으면 괜찮거든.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이것 봐. 치킨. 야, 치킨이 다 살코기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파스타랑 소스랑 이제 미쳤거든. 엄청 맛있어, 이거. 네, 맛있게 먹어볼게요. 네, thank you. 자, 덜어서 먹어. 우와, 맛있겠다. 제가 이거 먹어보고 싶었거든. 네, 제가 전에 그 소텔에 가가지고 여기 갔거든. 네, 여기 갔는데 문이 닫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망한 줄 알았거든요. 망한 게 아니라 여기로 이사를 온 거더라고. 채나, 이거 파스타랑 같이 소스랑 같이 먹어. 맛있어.
I like that chicken.
맛있지? 소스 미쳐. 그 소스가 미쳤습니다. 이 치킨에 딱 해가지고 기가 막히거든요, 파스타가. 제가 이거 진짜 한 15년 전에? 한 20년 전쯤 됐나? 예, 2000년도부터 와서 먹고 20년 넘었네. 25년 전에부터 제가 먹은 거야. 제가 그 Santa Monica 이게 칼리지 다닐 때, 예, 제가 여기서 Santa Monica 1년 동안 살았거든. 예, 요거 진짜 항상 오면 먹었던 겁니다.
아, 맛 똑같다. 진짜 맛있다. 맛있지? 와, 그리고 양이 진짜 엄청 많아요. 야, 이거 양도 많고 가격도 안 오르고 미쳤다. 고롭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고롭게. 네, 소스 다 듬뿍 찍어서, 네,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야, 고롭게도 맛있다. So good.
I want the chicken.
맛있지? 소스랑 파스타랑 치킨 소스 딱 해가지고. 와, 미쳤다. 너무 맛있다. 딱 얹어서. 야, 느끼할 때, 예, 샐러드. 그렇게. 아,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Thank you. 네, 여기가 이제 Santa Monica 비치 근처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는 거 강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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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니다. 아, 고롭게 맛있다.
Is this garlic?
네. 어허. 이거는 무슨 garlic. 예, 고로케래요. Garlic 고로케. 우와. 우와. 마늘 향이 엄청난다.
I need a mint.
맛있다. 한국 사람이 좋아할 마늘 향이 엄청나요. 네, 그 파스타 이렇게 해서 치킨을 소스에다가, 흰색 소스에다가. <laughs> Garlic 소스 장난 아니지. 흰색 소스에다 딱 해가지고 얹어서, 야, 이거 마셔야 되겠다, 이거.
It's too garlicky.
너무 맛있다. 네, 저희 둘이서 고로케는 다 먹었는데, 야, 파스타는 양이 많아가지고 더 이상 못 먹겠어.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to go에 가서, 네, 나중에 한번 먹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기는 양이 미쳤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LA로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LA. 네, 엄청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Hurry Curry 이렇게 또, 네, 잘 먹었고요. 네, 여러분들 이제 Santa Monica 이렇게 또, 네, 근처에 계신 분들은, 네, 뭐 여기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네, Hurry Curry 이렇게 또 먹어보시는 거 강추드리고요. 네, 치킨 파스타, 네, 그렇게 먹고도 이렇게 to go를 조금 해갑니다. 나중에 이제 배고프면 이렇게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고, 네, 그러면 오늘은, 네, 체린이랑, 예, 저기 뭐 LA에 빈티지 샵 같은 거 이렇게 또 가자고 해가지고, 네, LA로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